공포 그 자체다.
미친 러너.
박눈이 형!
러너님.
한조 하시는 거야, 형?
<laughs> 러너 목소리다. 아, 존나 신기하다.
아, 한조 장인이다. 자, 그러면 박눈이 형한테 맞추자. 알았지? 다른 사람도 픽 좀 변동해줘요.
맨날 똑같이
오케이, 파이팅.
자리에 있잖아요. 자리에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아. 자리에 있으니까.
이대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자, 우리 한조 위치 잡고, 오케이. 뒤에, 위에 디바.
얘네 2층 올라간다.
화물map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라인님, 뒤에 디바.
자리야 개피.
라인님 빠지세요, 살짝. 네. 라인 봐줘야 돼. 우리 트레이서 짤. 잠깐만. 자리야 세요. 자리야 조심해. 자리야 엄청 빨간데?
자리야 컷.
나이스 한조.
라인하르트 2층.
디바랑 맞다이 좀.
아씨, 미치겠네.
프로레 있어? 어디서 봤었는데?
뭘로 바꾸지, 뭘로 바꾸지?
그죠? 아니면 쫄랩 좀 하라.
솔저 바꿔요, 솔저. 아, 아니다. 아, 이거 한조를 어떻게 이용해야 되지?
아니, 뒤로 빼.
2층 올라가려고요.
아니, 뒤로 빼요.
2층 올라가려고 2층.
맥크리 떨궈줄게. 맥크리 떨궜어. 맥크리 잡아. 맥크리. 오케이, 맥크리 컷. 나이스. 가자.
두명 누웠다 여기.
홍홍홍. 나이스. 와, 라인 대박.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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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컷.
이속 줄 테니까 가봐요.
야, 이속 줘봐요 빨리. 아나 반피, 아나 반피.
나이스.
아나컷, 아나컷.
먹을게요.
<laughs> 우리 한조 원딜이야. 화이팅.
뺄게요, 빼, 빼, 뒤로. 자리야 궁 몇 퍼예요?
야, 그래도 한조가,
야, 한조님, 이번에 자리야랑 한번 맞춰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 듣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듣고 있어, 듣고 있어.
아, 마이크 듣고 있네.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한조님은 다른 한조와 다르다. troller가 아니야.
한줄 뒤로.
자, 비트 곧 됩니다.
방벽 없어요. 뺄게요, 약간.
자, 자리아니 궁 Z.
자리야 궁, 자리야, 한조 맞춰요.
자, 자리야 형, 내 이속 줄 테니까 가봐. 가자.
아, 야, 먹히지 마, 먹히지 말고.
뭐야? 여기, 여기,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나이스 종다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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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디마다 나이스.
석양! 석양!
아, 맥크리 뭐야?
괜찮아. 일단 앞라인부터 죽이고, 뒤에 맥크리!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자리아님! 뒤에 맥크리! 헐.
아나님 화이팅, 아나님 화이팅.
아니, 이길 수 있습니다.
주먹 때려. 깨운 다음에.
자, 빨리 가자. 아나님 살짝 빠질 준비.
형아 죽일 수 있어, 아나님.
괜찮아. 이거 그러면은 가지 말고 우리 아나 없거든요, 지금?
아나님 죽어버렸네.
야, 뒤로 살짝 빼야 할 것 같은데.
상대 궁 거의 다 썼어요.
디바 너무 탔어요.
선생님.
오른쪽 위에 맥크리.
하나, 아, 형님.
저기 위에 올라왔다.
나이스. 오른쪽 위에 맥크리. 오른쪽 위에 맥크리.
아, 못 찍었다.
맥크리 개피. 오른쪽 위에 맥크리. 오케이, 맥크리 컷.
오케이, 딸.
자리야 하죠, 자리야, 자리야. 아, 망치, 씨발.
라인.
아씨, 아깝다.
욕하면 안 돼요. 방송 중.
오케이, 나이스. 라인 컷.
아, 근데 아무도 없어요, 지금.
비빌 수 있어. 이번에 비빌 수 있어. 제발.
비벼봐.
트레이서님 비비고 있어, 빨리.
아씨, 한조 공주 있어. 빨리 와봐.
아, 우리 트레이서 잘한다. 나이스.
귀여워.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힐 밴이야, 씨발, 좆됐다.
가자, 가자, 가자. 로동님 가죠. 로동님 화이팅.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용가리 나이스.
아주 좋아요. 자, 루시우 잡으러 가자.
아, 막았다, 막았다, 나이스.
여기 잡으러 가자. 이속 줄게.
이속 이속 줘봐.
러너님 데리러 와줘요.
아니야, 데리러 안 가도 돼. 우리 이미 밀어놔가지고. 오케이.
라인컷, 라인컷. 상대 바스 나왔는데?
라인님 저한테 힐 좀 받아주세요.
빼봐, 빼봐, 빼봐.
라인님 뒤로.
Heal, heal, heal.
라인님 뒤로.
나 공 좀 채워줘, 하나.
오케이. 나 곧 100%라서. 나이스 한조님.
존나 무섭다.
어, 하나 땄네? 나이스. 오, 흰눈 사이로 총총총.
들었음?
자, 저 비트온.
어, 정면 온다, 정면.
진짜 한조 접대 메타.
정면 4마리. 너프, 너프, 너프 피해요.
Yes. 오른쪽에 한조.
라인, 라인부터 라인, 라인
아, 오른쪽에 솔저.
오른쪽 솔져.
뒤에 라인하르트 조심하세요. 살릴게. 아, 뭐 미친 1인궁 됐어 이거. 아나만 보러.
라인 힐 좀, 솔저 나왔다, 쟤네들.
아니야, 버텨볼만해, 버텨볼만해.
오케이.
솔져 좀 잡아봐, 솔져.
솔저 프리 딜. 솔저 프리 딜. 오케이, 솔저 컷.
네.
아나 없어요, 저 지금. 아나 도착, 아나 도착. 뒤로 빼세요, 살짝.
나이스.
해주게.
한조가 잘해. 나쁘지 않아. 우리 한조님 너무 좋은데? 나이스입니다, 형님.
1분, 1분이야, 라스트 1분.
네.
오른쪽 온다, 얘들. 오른쪽. 정면 솔저.
2층에 자리야. 이거 자리야 궁이다. 아.
아.
힐 밴 다. 다 힐 밴이야, 우리. 좀만 비비고 있어봐요. 다시 갈게요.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오, 나이스, 나이스. 저 힐 없다, 저 힐 없어.
해봐, 뽑아봐.
아, 목표! 아!
못 뽑이냐? 아, 못 뽑이나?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씨.
아,
아, 못 비볐어, 못 비볐어.
빼야 돼, 빼.
아. 진짜 너무 아깝다.
나이스. 입구 컷 하자.
한번 들어가자, 이거.
입구 컷 하자.
루시 빨리 와봐. 아니, 루시래.
나 왔어, 나 왔어.
방문 빨리 와봐, 방문.
바스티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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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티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라인님 좋아요. 나이스.
뒤로 빼.
여기서 막아, 여기서.
너무 가까운 거 아닙니까?
바스티온 아직 있어.
그런가?
아, 여기서 막으면 어차피 죽으면 또 뒤에서 한 번 더 막을 수 있어요.
조금만 뺄까요?
여기서 막아. 입구에서 막어.
바스, 바스.
바스, 바스, 바스. 바스. 바스 시즈 모드 뒤에. 이속 줄게. 바스 잡으러 가자.
바스 지었어, 바스 지었어.
바스 잡자.
안 하자, 안 하자.
바스컷, 바스컷.
바스컷, 바스컷, 바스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아요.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1피, 라인 1피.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파.
너프. 와, 대박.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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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야.
파.
얘 30초예요.
저 비트 있어요. 이거 한 번 막으면 이겨요.
이 루시우 궁 쓰고 들어가자, 바로. 라인 망치 박을게요.
자, 제가 궁 알아서 쓸게요. 타이밍 보고. Go! 술탄 빠졌다. 술탄 빠졌다. 가자!
1벤. 라인 잠들이다.
나이스. 궁 안 써도 돼.
아, 라인 왜 뛰었어?
뒤에 솔저. 뒤에 솔저.
뒤에 쏘자, 뒤에 쏘자. 또 잡자, 쏘자, 잡자. 이거 이속해봐, 이속해봐. 이속, 루시우 이속. 이상하게 들어간다.
솔저 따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디바 온다, 이거.
이마 끌었다, 잡자.
못 오게 입구 막 해요, 그냥. 오른쪽 자리야. 왔다. 비트 있어. 비트 있어.
나이스 비트. 나이스. 뭐야. 루시우 비빈다, 루시우.
조커. 어, 뭐야. 제발.
아, 잠깐만, 야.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나이스. 나이스. 못 비빈다, 못 비빈다. 내가 못 들어오게 할게.
그대로 버려.
못 들어오게 할게. 어, 트레이서 왔어, 트레이서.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뭐야, 이거.
느낌이 살짝 없는데.
살짝 안 좋다. 제대로 가자.
어? 뭐야?
잠깐만.
우리 아나 비비고 있어. 가자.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아, 뭐야.
아, 진짜 개어이없다, 이걸.
메이 없냐?
아,
아.
뭐야.
나 목표 때문에 뒤에 붙어서 갈 수밖에 없었어. 아니, 라인궁 들어가고 그걸 왜, 이거 왜 줬지? 야, 씨, 원딜이네? 오케이.
하양트 날아와요, 오른쪽.
아나님, 저 주사 한 방. 감사해요.
아, 우리.
할만해, 할만해. 2층에 솔저. 2층 솔저 개피.
떨었다, 떨었다.
열심히 해. 라인 해. 미친.
아, 저거 힐이 안 돼? 오른쪽에 호그.
천천히 해봐요.
아, 소저 컷했다.
나이스, 가자. 아, 한조 나이스.
잠깐만, 천천히 가.
상대 딜 없다. 상대 딜 없어.
라인 오른쪽에 기다려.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가자. 그냥 이거 가.
라인 왔어, 라인 왔어.
2층 가지 말고.
올라, 호그 올라.
2층 가지 말고 가. 한조가 프리 딜 해줄 거야. 2층으로 호그 간다, 호그 간다. 호그 가요, 2층.
아, 미친, 씨발.
이속죽게 호그님.
나 힐 좀, 나 힐 좀.
아니, 거기가 그걸 왜 빨어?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안 하네. 홍 하나 컷.
할만한데? 우리 아나님 왼쪽 로드호그 조심!
아, 좀만 빨리만 해주지.
나 보자마자 말한 거야.
좆됐네? 야, 이거 어떻게, 나 어떻게. 아, 씨발. <laughs>
나이스. 아나컷, 아나컷. 좋아. 아나컷. 이번에 가면 돼요.
미안해, 미안해. 라인 케어 왔어, 라인 케어 왔어.
자, 자리야궁 가자.
가는 중.
한조궁이 없긴 한데. 잠깐만, 같이 가자, 형들.
라인 궁 있어. 라인 오른쪽. 달려온다. 다 왔어, 이제 우리. 가볼만해.
자, 솔저 오른쪽 대각선. 오른쪽 대각선, 라인님.
저쪽에 위치 애매해. 좀만 해봐.
네네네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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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지금 가야 돼. 라인 개피야.
아, 망치 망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2층, 오른쪽 위에, 아나. 오른쪽 위에 아나.
홍 하나 컷, 홍 하나 컷.
와, 이걸? 와. 아, 수면 지렸다.
나이스, 먹었다.
나이스. 아, 1분 50초밖에 안 줘요? 아, 왜 이러지? 시간이. 아니구나. 아, 깜짝이야. 4분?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러너님 지금 방송 중이에요?
네네네.
너는 방송 보고 있어요, 저.
고맙습니다. 솔저가 저기 있어요.
너님 피 없다. 어. 나이스 공. 다 떨었다.
나이스. 떨어진 거 잡자, 떨어진 거.
어, 떨어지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솔저도 떨어졌어. 솔저 정반.
목표 어디냐? 정면, 정면. 막았어요?
뒤에.
가자. 자신있게 가, 자신있게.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디바 개피.
목표 빠졌고. 라인 궁 되겠다. 라인 궁 조심.
디바 로보컷, 디바 로보컷.
조심, 조심.
라인 궁 조심.
라인님 일로 빠져. 아, 미안해. 나 궁 있어.
오른쪽 대각선 아나. 오른쪽 대각선 아나. 라인 1 주세요. 한조니 오른쪽 대각선 아나. 집안에 많아요, 얘네. 집안에.
라인 궁 있다, 100%.
집안에 아나. 오른쪽 집안에.
물게요, 라인으로 물게요. 라인으로 무는 중.
라인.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왼쪽, 왼쪽, 오른쪽 방에 개피. 아나 오른쪽 방에 개피.
너프, 너프.
한조, 아, 뭐야, 저, 뭐야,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뒤에 아나, 뒤에 아나, 뒤에 아나, 뒤에 아나, 아나 개피, 라인님.
바스 있어, 바스. 오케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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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조져봐, 아나 조져봐.
디바 개피.
바스 조져. 바스 잡았구나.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디바 로보컷.
자리야 컷. 송하나 컷. 나이스.
하나 컷.
너 방금 누구나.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루시오 뒤에.
오케이, 됐어.
잡자.
좋았어.
4분.
속도, 속도, 속도.
4분 남았어요.
네, 4분 오케이. 이거 잘린 거. 리스폰 꼬인 거. 개피, 개피, 개피. 이거 빨리 하세요. 됐습니다. 나이스. 못 자르긴 했는데
아, 못 잡아, 다. 바스티온 아직 있나? 없네. 아이디도 라스트 바스티온이야?
이게 한조밖에 못하는 장인을 만났을 때는 그거에 맞춰줘야 돼. 어쩔 수 없어요. 그거 가지고 계속 뭐라 해봤자 다른 거 하면 더 못하거든. 어차피. 그래서 이렇게 맞춰줘야 돼. 자, 상대 라인궁 조심해요. 이번에 트레이서 컷. 나이스.
오오오오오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됐다. 비트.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매우 할만해. 아, 아니네. 라인 컷.
나이스 공.
바스티온 나왔다. 정면 바스티온.
바스티온.
잡았어.
아, 이번에 자리야 한조공을 한 번도 못 맞췄네.
자리 한쪽을 맞춰야 되는데.
자리야 한조공 한 번 맞춰봐요, 이번에. 자리야 공격.
왼쪽 대각선 아나.
공 있어요?
바스 정면.
공 두 개야. 74%. 할만하다. 바스티온 있어.
로도. 안 돼.
방벽 없습니다.
왼쪽 대각선 아나. 자꾸 온다.
아, 우리 한조공 씹혔어.
뭐야. 한조공 썼어.
한조공 씹혔어, 씹혔어.
오른쪽 대각선 바스티온. 정면 바스티온.
바스 잠들었어.
잔다, 잔다, 잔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근데 라인 잔다. 우리 라인 자. 우리 자리아님 조심해.
내가 씹혔어.
자리아님 뒤에 디바. 상대 자리야 반피. 자리야 개피. 오케이, 자리야 컷.
자리야 공 씹혔어. 자리야 공 씹혔어.
아, 다 씹히네, 이거.
궁을 맞춰서 쓰자. 따로 쓰지 말고.
한조공 벌써 봤어?
아, 라인, 아나 따이.
나이스. 라인 잡다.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잡았다. 가자.
아나컷, 라인 컷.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루시오 컷 가자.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따이. 잡을만하다. 잡을만하다.
바스티온 어디에요? 바스티온 죽었다.
잡았어, 잡았어.
바스티온 죽었어. 바스티온 위치 확인해야 돼요. 이따가.
다 왔어. 그냥 싸워. 프리딜 해줄게.
바스티온 올라 그런다. 바스티온 왔다. 저 잡혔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비트 줄까 말까? 아, 애매한데?
잠시만.
힐 밴, 힐 밴.
한조님 왼쪽에 하나. 한조님 왼쪽 뒤에. 한조님 비트 가자 가자. 싸워 싸워 싸워. 아, 우리 라인이 안돼. 아, 라인이 비트 못 받았어. 아, 미쳐버리겠네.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시간 없다.
나이스 나이스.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아, 비트 괜히 썼다. 나이스 박누님. 자, 우리 자리야 힐.
못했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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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화이팅.
트레이서.
나이스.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개피. 역캠 빠짐. 오케이, 트레이서 컷.
트레이서 사이.
오케이. 오.
아, 13초 벌었다, 13초, 씨발.
<laughs> 아, 진짜 제발 이기자. 진짜 제발, 제발 이기자.
아.
이제 300레벨 다 돼가요. 아니, 아니다. 200 좀 넘었어요.
윈스턴, 윈스턴 있다.
윈스턴? 아, 야, 잠깐만. 윈스턴? 야, 로도그!
윈스턴 라인, 아, 윈스턴 라인, 윈스턴 라인.
로도그! 윈스턴 봐줘야 돼. 우리 한조 위치 계속 확인해, 로도그. 여기, 여기 뒤에 있어, 우리 한조. 이거 우리 한조 봐줘야 돼. 한조 이속 줄게, 빠져봐. 내가 살릴게. 오케이, 나이스. 겐지! 겐지 개피. 오케이, 됐어. 뒤에 라인하르트. 디바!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여기! 거점에! 오케이, 컷. 그렇지. 한조 살리기 성공했고.
아, 러너님 나이스.
이게 브리핑의 힘이지.
나이스.
자, 윈스턴, 윈스턴 정면.
3대, 아, 2대 3대 3대.
저 로독형 한조 위치 확인. 로독형 한조 위치 확인.
3대 겐지.
제발, 제발. 뒤에, 뒤에, 뒤에.
로드 여기 왼쪽.
우리 한조 봐. 무조건 한조 봐. 그래, 맡겨.
겐지 한 대.
그래, 맡겨. 이제 아껴봐. 그래, 맡겨봐. 윈스턴 잡아야 돼.
나 문다. 나 문다.
라인 찬다.
겐지 개피.
아, 나 잔다.
겐지 개피. 겐지 컷, 겐지 컷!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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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야, 비트! 오케이!
오호호호호.
야, 씨발, 그사!
이건 잡다.
개자석아! 한조 봐줘! 한조 봐줘! 한조! 나이스! 제발 한조 살아줘. 한조 살아줘. Nice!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Yes!
세수 무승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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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비트는 죽어 죽었다 진짜. 와.
와, 비트 대박.
갑시다. 화이팅!
파이팅.
파랑 다 오른쪽에 날라와요.
예.
어떻게 할까요? 3층 먹을까요? 아예?
왼쪽 3층 먹으면 이겨 이거. 왼쪽 3층.
2층을 사서 한조 프리 딜을 넣을 수 있게.
한조 프리 딜. 안 그러면 우리가, 아 그래, 프리 딜 하자.
오.
프리 딜 그게 나아.
네, 프리 딜을 갈 수 있게 해야 돼요, 한조를.
왼쪽에 로드호그 올라오는 거 진짜 조심하고. 아까 올라오더라.
나랑 한조 프리 딜 1 넣을 수 있게 해줘야 돼. 왼쪽으로 가자.
왼쪽 바로 올라가요.
자, 왼쪽 가자.
왼쪽 바로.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그냥 다 필요 없어.
왼쪽 바로 올라가요. 왼쪽. 바스티온 있다. 바스티온.
한조도 와, 한조도 와. 바스티온 있대. 바스티온 위치
어딨어, 어딨어.
바스티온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방에.
오케이, 같이 오른쪽 봐.
오른쪽 방, 오른쪽. 오케이, 대각선 방. 자, 너무 얼굴 보이지 말고. 자, 로드호그 간다. 로드호그 잡았다. 오케이. 준비, 준비, 준비. 가자.
Go, go, go!
라인하르트 조심. 자리야 조심.
자리에 잡고 있다.
괜찮아, 괜찮아.
자리에 딸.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이겼다. 아니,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제발 잡아줘 이거.
하나.
나 피 없어. 나 피 40.
라인컷, 라인컷. 아나, 아나, 아나. 아나 거점, 아나 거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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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나 거점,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1피.
오케이, 나이스. 됐다. 화이팅. 바스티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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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티온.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예. 끝났어, 끝났어. 이겼어. 너네들 수고하셨습니다.
이겼어, 이겼어. 집중, 집중, 집중. 잠깐만, 좀만 집중. 혹시 몰라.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끝났어, 끝났어. 이거 지면 호구야.
나이스!
수고요. 러너 바보래. <laughs> 지니까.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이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고 싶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한조 장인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팀이 멘탈 잡아서 이긴 거예요, 이거.